1905년 나라가 무너졌습니다. 군대는 해산됐고 왕실은 침묵했죠. 무기도 명령도 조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이 땅 구석구석에서 사람들이 스스로 무기를 들었습니다. 호롱불을 끄고 달빛에 몸을 숨기며 일본군을 향해 돌진한 이들, 그들을 우리는 의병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단지 분노로만 싸운 게 아니었습니다. 그 안엔 냉철한 전략이 있었고 산과 들, 민중의 지혜를 이용한 놀라운 전술이 숨어 있었습니다. 잊지맙시다. 그날의 한국 이야기입니다. 의병은 훈련받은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평범한 백성이었습니다. 논밭에서 쟁기질하던 농부, 책 읽던 선비, 절에서 기도하던 스님, 심지어 13살짜리 소년까지도 나라 잃은 현실 앞에 무기를 들었습니다. 1907년 정미 7조약 이후 일본은 조선군을 완전히 해산시킵니다. 나라를 지킬 마지막 공식 방패마저 없어진 순간 수많은 백성들이 외칩니다.
나라가 없으면 우리가 나라다.
의병은 곧 민중의 군대였고 지휘체계도 계급도 없지만 그들에겐 의지와 땅을 아는 지혜, 공동체의 힘이 있었습니다. 1908년 6월 경북 문경새재. 이곳은 고개가 험하고 양쪽은 절벽, 중앙은 좁은 협곡이었습니다. 일본군은 수송대를 이끌고 그 길을 지날 계획이었죠. 그 정보를 입수한 의병장 신돌석은 수십 명을 양쪽 산등성이에 매복시킵니다. 그리고 일본군이 협곡 중앙에 들어왔을 때
지금이다.
돌과 창이 날아오고 나무 뒤에서 불을 붙인 화약이 터집니다. 혼비백산한 일본군은 제대로 싸우지도 못하고 후퇴합니다. 신돌석 부대는 단 10명으로 100명이 넘는 정예 일본군 수송대를 괴멸시켰습니다. 그 어떤 최신식 무기보다 지형을 아는 지혜가 더 강력한 무기가 되었던 순간입니다. 같은 해 평안도 일대를 무대로 활약을 한 홍범도 의병장이 있습니다.
그는 직접 군자금을 모아 총기를 사들였고 평소 쌀을 실은 수레로 위장한 가짜 수송대를 만들어 일본군을 유인하는 전략을 씁니다. 일본군이 가짜 수레를 노리고 움직이는 사이 본대는 다른 방향에서 일본군 기지를 급습합니다. 심지어 밤에는 횃불 수백 개를 쳐들고 수천 명이 진격하는 것처럼 가장해 심리전을 통해 전투를 피하거나 사기를 꺾기도 했죠. 말발굽에 천을 감싸 소리 없는 행군을 하고 소문을 조작해 일본군 이동을 헷갈리게 만드는 등 의병들은 전장 전체를 장난감처럼 흔들 수 있는 심리전 고수였습니다. 의병은 중앙집권적인 명령체계 없이 마을 단위, 지역 단위로 확산됐습니다. 1907년 이인영을 중심으로 한 13도 창의군이 서울 진공작전을 시도할 때 전국 각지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난 봉기는 일본군에게 충격을 줍니다. 서울의 일본군이 한 부대를 진압하면 다른 지역에서 또 다른 의병이 등장합니다. 도무지 어디서 어떻게 일어날지 모르는 전투였습니다. 이른바 불시전술, 꺼뜨릴 수 없는 민중의 들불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은 군대 대신 의병을 도적, 폭도로 몰아 잔혹한 탄압을 자행합니다. 아이, 노인, 여성까지 협조 잘하면 죽이던 이유, 그만큼 두려웠다는 뜻입니다. 의병은 단순한 감정의 분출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이 땅에 살던 사람들이 스스로를 조직하고 자신만의 전략으로 싸운 전장의 설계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병법서에는 병력 숫자도 화력 우위도 없었습니다. 대신 지형과 민심, 심리와 시간이 있었고 전술과 지혜, 그리고 불굴의 연대가 있었습니다. 군대가 없었던 전쟁. 하지만 국민이 직접 일어나 나라를 지킨 전쟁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이야기 속에서 오늘을 위한 전략도 함께 배워야 합니다. 이 영상이 잊혀져가는 그들의 지혜를 떠올리게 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우리가 기억할 때 그 역사는 다시 살아납니다. 잊지 맙시다. 그날의 한국 이야기였습니다.